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과 삶을 드리며 나아갑니다. 오늘도 우리를 말씀으로 먹이시고 입히시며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분당 소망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세우셨고 여러 과정과 역사를 지나 오늘 이 시간까지 이끌어 오셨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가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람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구 한 사람만의 교회가 아닌 모두의 교회가 되어서 모든 이들이 교회를 지키고 세워가는 일에 한 마음으로 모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님의 뜻을 가르쳐 주시고 그 뜻에 기꺼이 순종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더하여 주셔서 우리 교회가 주님께서 쓰시기에 부족함 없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믿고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빌립보서 2장 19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2장 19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오늘의 말씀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내 일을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는 두 명의 인물이 등장합니다. 한 명은 디모데이고 다른 한 명은 에바브로디도입니다. 디모데는 바울이 2차 전도 여행을 할 때 루스드라에서 만난 유대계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당시 바울은 디모데의 신실한 믿음을 보고 자신의 전도 여행에 함께 동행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디모데는 흔쾌히 바울과 함께 길을 나섰죠. 그렇게 디모데는 바울이 소아시아 지역에서 마게도냐 지역으로 넘어올 때부터 함께 있었고 빌립보 교회를 세울 때부터도 함께 했던 사람입니다. 또 한 명 등장하는 인물 에바브로디도. 그 이름의 뜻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의 별명인데요. 그 뜻은 매력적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방신의 이름을 지닌 것으로 보아 그는 이 마게도냐 지역 출신의 이방인 회심자였습니다. 그와 관련한 내용이 빌립보서에서만 등장하여 그에 대한 정보가 많지는 않습니다. 그가 언제부터 회심을 하게 되었는지, 언제부터 빌립보 교회에서 함께하게 되었는지 정확히 다 알 수는 없지만 바울의 증언을 통해 그가 바울이 아끼는 동역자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감옥에 있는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내용에서는 이 편지를 에바브로디도를 통해 전달할 계획을 밝히고 있습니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고 싶고 기회가 오는 대로 너희에게 보낼 것인데 지금은 먼저 이 편지와 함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낸다. 그러니 그를 잘 맞이해 주어라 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 우리는 바울이 증언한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 이 두 사람의 모습을 살펴보며 우리의 신앙의 모습도 닮아가 보려 합니다. 먼저 디모데에 관한 바울의 증언입니다. 19절에서 바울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란다, 소망한다. 그리하여 너희의 사정을 듣고 내가 안위를 받고 싶다라는 마음을 전합니다. 바울은 지금 현재 신앙적으로나 삶적으로나 어려움을 겪고 있는 빌립보 교회에 믿음의 지도자로서 디모데를 보내기를 소망했습니다. 디모데를 통해서 빌립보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고 디모데가 다시 자신에게로 돌아왔을 때 그 소식을 전해준다면 안위를 받을 수 있을 것이라 기대했다고 합니다. 바울이 이처럼 디모데를 믿고 의지할 수 있었던 이유는 20절의 말씀에서 나타나는데요. 20절의 말씀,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바울이 디모데를 놓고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라고 증언합니다. 여기서 뜻을 같이 한다는 것은 마음이 같다라는 뜻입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자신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일 디모데가 빌립보 교회로 간다면 바울이 현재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하고 싶은 말, 가르쳐주고 싶은 말들을 누구보다도 왜곡됨 없이 전할 수 있는 사람이 이 디모데라는 것입니다. 바울의 뜻을 누구보다도 정확하게 전달할 사람으로 바울은 디모데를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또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라는 것은 빌립보 성도들의 상황과 형편을 잘 알고 공감하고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리하여 바울이 전하고자 하는 뜻을 빌립보 성도들의 입장에서도 충분히 고려하여 조언하고 제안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인정이었습니다. 사람은 같은 말을 들어도 저마다 해석하는 게 다르고 같은 장면을 보아도 저마다 바라보는 관점이 다릅니다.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저마다 받아들이고 생각하는 게 다 다르지요. 우리는 저마다 자기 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보고 듣는 모든 것에 개인의 주관적인 판단과 해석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다른 사람의 말을 대신 전한다는 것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제가 과거에 청년 회장으로 교회에서 봉사할 때 저에게 가장 어려웠던 문제는 목사님의 의도에 뜻을 합하는 것과 청년들의 상황을 이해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청년회장에게 주어진 가장 큰 역할은 목사님의 의도를 잘 파악해서 같이 섬기는 각 분야의 리더들에게 그 뜻을 전달하고 마음을 모으는 것, 그리고 각 분야의 리더들의 이야기를 듣고 현재 이 청년들의 상황을 살펴서 목사님께 전달하는 것. 그래서 이 목사님의 뜻이 우리 공동체에 잘 실현될 수 있도록 돕는 중간다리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역할을 너무 못했습니다. 목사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면 저의 생각과 판단이 앞서서 지금 이 상황에서 왜 저런 일을 하시나 이해하지 못하였고, 이해하지 못하니 같은 리더들에게 전달하여 마음을 잘 모으지도 못했습니다. 또 이 리더들이나 청년들이 컴플레인을 하거나 혹은 뒤에서 한 얘기들이 들려오게 되면 마치 제가 비난을 당하고 손가락질 당하는 느낌이 들어서 그런 말들을 듣는 것도 참 힘들었습니다.
교역자가 되어서 제가 이곳에서 지난 몇 년을 교회를 섬기다 보니 저에게 감사한 분들이 그런 분들이었습니다. 제가 전하고자 하는 뜻을 공동체 안에 왜곡됨 없이 전해주고 같은 곳을 바라보며 갈 수 있도록 함께하는 이들의 마음을 모아주는 사람. 또 제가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의 사정과 상황을 살피고 저에게 전해주어서 제가 일방적으로 저의 뜻과 방식만을 고집하지 않고 보다 더 공동체에 어울리는 모습으로 때와 방식을 결정하며 갈 수 있도록 함께 논의해주는 사람. 그런 분들을 만나고 그런 분들과 함께 사역을 할 때면 제가 참 복받은 사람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감사할 수가 없었습니다. 바울에게는 그런 디모데가 있었고 오늘 우리 교회에도 그런 디모데와 같은 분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 중간 리더십의 자리를 맡고 계시는 분들, 특별히 우리 모든 항존 직분자들이 다 그런 디모데와 같은 역할을 맡으신 분들입니다. 교회와 성도님들 사이에 오해가 없도록, 왜곡됨이 없도록 우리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전하여 마음을 모으고 성도님들의 사정을 살펴주는 것. 보다 많은 분들이 조금 더 욕심내어 바라기는 우리 교회 모든 분들이 그런 디모데의 모습을 닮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이 혼란하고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우리 교회 공동체를 건강하고 든든하게 함께 세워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인물은 에바브로디도입니다. 25절에서 바울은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라고 했습니다. 빌립보 교회에 디모데를 보내고 싶지만 지금은 우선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판단했다라는 바울의 뜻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디모데 대신 에바브로디도를 먼저 보내는 이유는 학자들의 여러 이유와 해석들이 있는데 본문 속에서 눈에 띄게 보여지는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에바브로디도가 병에 걸려서 거의 죽음 직전까지 갔다가 회복되었기 때문입니다. 에바브로디도는 바울이 감옥에 갇혔다는 소식을 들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파송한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을 곁에서 지켜주며 돌봐달라며 헌금을 모아서 에바브로디도를 바울이 있는 로마로 보냈습니다. 빌립보에서 로마까지는 그 거리가 1300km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배를 타고 바다까지 건너가야 하는 먼 거리였습니다. 그 고되고 힘든 여행길 때문이었는지 아니면 다른 어떠한 이유 때문이었는지 로마에 도착한 에바브로디도는 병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27절의 말씀에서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다라고 말하는데 그만큼 상황이 심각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바브로디도가 병에 걸렸다는 소식을 빌립보 교회 성도들도 듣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성도들에게 또 하나의 근심거리가 생기게 되었죠. 바울이 감옥에 갇혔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도 너무나 근심이 되었는데 그런 바울에게 보낸 에바브로디도까지 병에 걸렸다고 하니 그 근심이 더해졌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하나님의 은혜로 에바브로디도가 회복되었습니다. 그리하여 바울은 건강하게 회복된 그를 다시 빌립보 교회로 보내서 성도들의 근심을 덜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성도들에게 에바브로디도를 잘 부탁한다라는 마음을 전합니다. 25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다. 바울이 빌립보에 있는 동안에도 그의 사역을 돕는 동역자로 최선을 다했기에 바울의 형제이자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 즉 복음을 위해서 함께 싸워낸 자라고 인정하고 있습니다. 너희 사자로 내 쓸 것을 돕는 자, 빌립보 교회가 바울에게 헌금을 전달할 수 있도록 파송한 사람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죠. 그리고 29절과 30절의 말씀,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어딜 가나 상황을 부정적이고 비판적으로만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신의 생각을 입 밖으로 꺼내어 혼란을 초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에바브로디도를 잘 영접해 달라, 잘 맞이해 달라라고 부탁한 이유가 바로 그 때문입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에바브로디도가 빌립보 교회로 돌아간다면 그들 중 누군가는 어쩌면 다시 돌아온 그 에바브로디도를 비난하고 질책할 수도 있었기에 바울은 에바브로디도가 돌아가서 곤욕을 당하지 않도록 마음을 써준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말합니다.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였다. 그 이유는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 너희가 에바브로디도를 믿고 부탁하여 맡긴 그 일에 부족함이 없게 하려는 것이었다. 회심한 이방인 에바브로디도는 바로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복음의 일을 위해 자신을 미처 돌보지 못하면서까지도 책임을 다했던 사람. 복음의 일을 위해 힘들고 위험한 일에 기꺼이 자신을 내어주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랬기에 바울이 자신의 형제요 함께 군사된 자라고 인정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 또한 이런 에바브로디도의 모습을 닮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기독교의 신앙은 결코 가만히 앉아서 고상하게 할 수 있는 취미생활 같은 게 아닙니다. 초대교회부터 그 본질이 그렇지 않았습니다. 고난과 박해 속에서 개인의 믿음과 공동체의 존재를 지키기 위해 싸워왔습니다. 불의한 세상 속에서 정의를 외치며 옳지 않다면 수백 수천 년을 이어온 전통과 관습까지도 개혁하기 위해 싸워왔습니다. 그런 것이 우리 기독교 신앙의 정신입니다. 그러니 편안하게 가만히 앉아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나 좋은 대로만 할 수 있는 것이 기독교 신앙이 아닙니다. 남들이 하지 않는 일, 남들이 피하고 꺼려하는 일, 아무도 눈길조차 주지 않는 일, 아무도 마음 쓰지 않는 일에 우리 자신을 기꺼이 내어줄 수 있는 에바브로디도와 같은 신앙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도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나눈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의 모습을 기억하며 오늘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하면서 우리 이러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잠시 함께 기도할 때 우리에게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와 같은 신앙의 모습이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바울과 뜻을 같이하며 성도들의 상황을 충분히 헤아렸던 디모데와 같은 모습이, 기꺼이 자신의 생명까지 내어주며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감당했던 에바브로디도와 같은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 있기를, 그리하여 우리가 속한 이 교회 공동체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건강하고 든든한 믿음의 공동체로 함께 세워갈 수 있기를 우리 잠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이 분당 소망교회를 이루는 지체들로 부르고 세우셨습니다. 우리를 각 지체로 세우신 주님의 그 부르심에 응답하여 우리 각자에게 맡겨진 일들을 기꺼이 감당해내고 소홀하지 않게 최선을 다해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